오늘도 우리는 배너로드 대장전을 플레이합니다. 게임을 진행하게 될 전장은 모의 평원이며 넓은 시야로 상대방의 동태를 볼 수 있어 플레이어들이 매우 선호하는 맵이기도 합니다. 모의 평원에는 세 개의 거점이 존재합니다. 거점 A는 마차로 이루어진 요새 안에 있어 농성을 벌일 수 있는 위치입니다. 거점 B는 공격 측 진영과 가까이 존재하며 평지입니다. 거점 C는 방어 측 진영과 가까이 존재하며 평지입니다. 오늘 진행될 경기에는 총 열두 명의 지휘관이 참전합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동영상에서 스투르지아군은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진행될 경기에서는 대장전 중 역대급으로 강력한 조총 부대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게임이 시작되었고 저는 기병 지휘관을 선택했습니다. 기병은 빠른 기동성을 가지고 있어 거점을 점령하기 쉽기 때문이지요.
그래, 노르드 용병대 정병 힘센 맞.
하지만 적 기병 지휘관도 거점 C를 차지하기 위해 출동합니다.
기병 하나밖에 없.
적군은 거점 C를 차지했고 저 또한 거점 B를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먹어.
그러나 적들의 사격 범위에 들어와 놈들이 사격을 가하자 바로 탈출했습니다.
오.
오, 굉장하군요. 적 기병 지휘관은 강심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바로 돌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돌격하는가 했는데 그 대상은 아군 조총 부대였습니다.
야, 잠깐 포수들 이거리에서 쏘는 거이?
이에 저도 아군 조총 부대를 구출하기 위해 병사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미쳤네.
그러나 적 기병대는 스투르지아 기병대, 일명 느림보들입니다. 이들은 기병들 중 느린 기동성을 자랑하지요. 그래서 아군 원거리 부대에게 역으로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에 제 기병들도 쉽게 뒤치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영 마르고.
결국 적 기병대는 사르르 녹고 말았습니다. 적 기병대가 사라졌으므로 제가 할 역할은 다른 거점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거점 A로 출발하려고 했는데 전방에 적 궁수 부대가 보였습니다. 바로 돌격을 가했습니다.
아모 아모른디타. 아모른디타 아모른디타.
와, 내 뒤통수에 이거 뭐야?
놈들을 한 명씩 찌르고 다니다가 이번에는 이열 횡대로 서 있는 적 궁수들이 보였습니다.
그래, 너희도 너희도 용병대 힘내라.
이놈들에게도 바로 돌격을 가했습니다. 또한 아군 보병대도 막 도착하였고 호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적들은 아군의 보병과 기병의 협공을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용병대 뭔데 와서 한 대씩 맞고 가자.
초반에 적 기병이 던진 것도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스투르지아의 자랑인 중보병 부대가 매우 적었기 때문입니다.
용병대 뭔데? 와서 한 대 한 대씩 맞고. 아, 잠깐만, 야. 치는데 다 넘어져. 야, 수수깡이냐고. 어? 제기랄. 수수깡이냐고, 제기랄. 빤스런만이 답이야.
결국 적 보병 부대를 제외한 적들은 모조리 괴멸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적 보병 부대를 처치하면 되는데 별 점수를 보니 우리가 패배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살려만다오.
그래서 바로 기병의 기동성을 이용하여 최종 거점으로 달려주었습니다. 적장 하나가 우리를 보고 막으려 했지만
아우, 나오니까 졸라
역부족이었습니다. 마침내 최종 거점을 무사히 점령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대신 그 길보 명줄이었다.
패배 요인이 사라졌으니 이제 남은 적들을 처치하면 되는 겁니다.
아니 조총 저거리에서 지금 뭐 사이로 막는 막고 있는 거야 우리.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는 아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어쩔 수 없다. 뭐 어쩔 수 어쩔 수.
저 노르드, 노르드 용병 스팸은 틀려먹은 전술이었다.
이겼다.
아니 보병한다고 내가 말을 했는데 뭐임? <laughs> 다 같이 보병하자고 말했는데 공격.
두 번째 라운드에서 저는 조총 부대의 지휘관을 선택했습니다.
그 조총으로 음료수 버렸잖아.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군에는 보병 부대를 선택한 지휘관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적들은 보병 부대가 매우 많았습니다. 이는 적들이 아군에게 근접전으로 덤빈다면 아군이 패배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거 싸 저거 싸줘요. 연두 보병.
하지만 이미 경기는 시작되었으므로 게임은 일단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직 안 했어.
우선 병사들을 앞으로 전진시켜
아 타격이 안 하나.
아직 안 돼요. 아직 안
언덕에 배치하게 만들었습니다. 저 멀리서 적 보병부대들이 방패벽을 세우면서 다가오는 것이 보이는군요.
어, 뭐야.
적들이 마침내 사격 범위 안에 들어오자 사격을 명령하였습니다.
아니, 뭐야. 수수깡이 저격당했다.
하지만 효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아군 지휘관이 운용하는 조총부대는 제 부대 뒤에서 각계 사격을 하고 있었고 아군 궁수부대는 제 부대 앞에서 각계 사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맨 뒤에 노르팀이야? 호감팀 지금 기병한테 막.
다시 사격을 개시했더니 그제야 몇몇 적들이 죽기 시작했습니다. 적들이 모든 거점을 차지하는 데 성공하고 적 기병대가 어디론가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후방의 아군 조총부대와 제 조총부대가 전방의 적들을 향해 다시 사격을 가했을
뭐야 이러면
장료수도 치더들이네.
때 포텐이 터졌습니다.
<laughs> 아니
킬로그가 장난이 아니군요.
장료수도 치더들이네.
다 가자니까 그냥 다 뒤에 쌍박해지네.
하지만 우리는 거점을 차지하지 않아서 별점수가 빠르게 떨어지고
이러면은
아무도 안 가.
있었습니다.
아무도 안 가는데.
다들 화약봉에 취해서 이동을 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비켜, 얘들아.
우리가 가만히 서서 원거리 사격만을 가하니까 적들은 아예 모습을 비추지 않고 있었습니다.
다 A로 가세요, 지금 빨리. 살아남을 거면 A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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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부대.
적들은 총탄을 피하기 위해 거점 A 요새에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얘들아, 비켜, 나 총 맞는다고.
아직 최종 거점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이, 진짜. <laughs> 길막지 말라. 뚱뚱한, 아, 여기 박혀있으면 이제 안에서 다 뒤주애들이.
하지만 말도 안 되게 최종 거점은 A가 되었고 급한 건 우리 아군이 되었습니다. 아군은 놈들을 압박하기 위해 요새에 엄청난 화력을 퍼부었습니다.
총 맞으면서
어 근데 A가 남았어.
우리가 점점 요새에 접근하자 적 보병부대가 멀리서 달려왔습니다. 놈들에게 화약 맛을 보여주기 위해 일제 사격을 가했습니다.
오른쪽 기병.
그냥 깃발에서 몽, 몽, 몽 비비고 있어.
현재 별점수가 현저하게 부족하기 때문에 빠르게 거점 A를 가야 했습니다.
아, 이 미친, 야, 총을 이거 한 방에
그래서 남들 모르게 가려고 했는데 적 기병부대가 이를 보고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궁기병이 먼저 도착해서 거점 A에 비벼보려고 했지만 방진을 펼치고 있는 스투르지아 중보병의 대형을 돌파할 수 없었습니다.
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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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이겨 지금 사람 많아서.
적은 반드시 거점 A를 지켜야 하고 아군은 반드시 거점 A를 쟁탈해야 하는 쟁탈전이 벌어졌습니다. 아군은 보병부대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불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총부대들이 개머리판으로 적들을 두드려 패보았지만 역시나 칼을 든 스투르지아 중보병은 이길 수 없었습니다.
지금 저 뒤에 있는 애들이 반갑을 때 있잖아. 거기 박아야 돼.
결국 두 번째 라운드는 아군의 패배로 끝나게 됩니다. 이런 전판에 실수로 서버를 꺼버려서 다시 경기를 플레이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공기한성도 아니야.
물론 이번에도 조총 부대의 지휘관을 선택하였습니다.
미완성, 미완성이.
이전 판에서 적들이 사르르 녹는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적들은 전판과 같이 거점 A에 들어가 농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속 저기에 가만히 있으라고 합시다. 그래봐야 놈들만 손해일 것입니다. 우리는 멀리서 원거리 사격만 하면 되는 부분이지요. 오? 근데 후방의 적 기병대가 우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숙련된 실력으로 재빠르게 병사들을 이동시켜 주었고 사각방진을 펼쳐주었습니다. 기병의 약점은 사각방진이지요. 방진은 병사들의 질량을 매우 높여줍니다. 전방에 적 보병대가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빠르게 주랭랑을 쳤습니다. 하지만 항상 도망만 갈 수는 없습니다. 조총병들은 이동 속도가 느리기 때문이지요. 바로 대형 유지를 시켜주고 각개 사격 명령을 내렸습니다. 동시에 아군 기병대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접근해 오던 적 보병대는 순식간에 병력들이 녹아버렸고 백병전이 시작되어 치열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이 남았다, 이.
마무리로 아군 중궁병대가 지원을 오면서 적군을 괴멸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종 거점은 B로 결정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멀리서 보니 적들은 거점 B에서 이미 방패벽을 세워둔 상태였습니다. 아군 원거리 유닛들이 마지막 적 부대를 괴롭히기 위해 사격을 가합니다. 그리고 아군 의병부대가 놈들과 접전을 펼치기 위해 이동합니다. 의병부대가 마침내 적 보병대들과 마지막 전투를 치르고 있을 때 우리 원거리 부대들은 놈들에게 엄청난 화력을 쏟아부었습니다. 마침내 원거리 사격을 지원받은 아군 의병부대가 적 보병대를 격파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전투가 종료된 줄 알았는데 거점 A쪽에 적 보병대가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쉽게 격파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라운드는 아군이 승리를 할 수 있었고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예, 병대가 병력을 활용 기다리는
오늘따라 조총 부대를 지휘하는 것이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군기를 휘두르며 부대를 지휘하던 중 저 멀리서 저 기병대가 일으키는 먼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보병대 지킬게요.
그런데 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뽑히면은 대장전이 토탈로 하긴 하죠.
너무 저돌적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아, 보병 존내 많다.
일단 빠르게 병사들에게 대형 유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적 기병대는 아군 보병대를 무시하고 바로 제 조총 부대를 공격했습니다. 이전 라운드에서 화약의 뜨거운 맛을 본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예, 아예 잘 박네, 잘 박네.
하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고 방진으로 대응했습니다.
오케이, 야, 할만하네, 할만하네.
방진으로 높아진 질량으로 인해 몇몇의 적 기병들이 대형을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적 기병대가 계속 돌진을 시도해봤지만 제 방진은 뚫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적 기병대 지휘관은 아까운 병력만 소비했습니다.
뒤통수로 어루만지는.
적 기병대와 전투를 벌이는 사이 어느새 적 보병대가 아군 부대에 빠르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적 기병대의 갑작스러운 돌격은 적 보병대가 아군 부대에 도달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기병대, 기병대 지켜. 온다, 온다, 온다.
놈들이 제 부대에게 빠르게 접근해왔지만 아군 의병대가 적절하게 대응을 해주러 왔습니다.
도망가.
아군 중보병대도 도와주러 오고 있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후방을 보니 적 기병대가 또 나타났습니다.
와, 자리하고 재밌었다.
저희 보밴드 뚫려요.
뒤통수를 어루만져줘라.
어지러운 전투가 시작되고 방진을 뚫으려는 적 기병대들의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제 부대는 흔들리지 않고 적들을 막아냈습니다.
보병대 나가도 될 듯? 다 정리됐음.
그리고 마침내 적들을 모두 물리쳤습니다. 이번 전투는 정말 치열했지만 제 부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어.
깃발승했네.